안녕하십니까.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언제까지 이런 시장이 지속될까라는 내용일 텐데, 대략적인 어떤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졌습니다. 거래량도 늘었고 코스피, 코스닥 다 강하게 하락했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밤사이에 이렇게 보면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이렇게 약간 상승 출발하는 이런 모습도 좀 있었거든요. 전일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근데 미국이 중국에다가 관세 부과를 강행한다, 뭐 이런 어떤 것들로 인해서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S&P 500이 한 1.6% 정도 하락을 했고, 그리고 중요한 그 5,000 포인트를 이탈했거든요. S&P 500의 중요한 어떤 마디 지수를. 그리고 빅스 지수 역시도 52를 돌파했습니다. 상당히 좀 상징적인 어떤 모습인데요. 이걸 받아서 오늘 한국 시장 역시도 좀 좋지 않았고, 뭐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뭐 통상교섭본부장의 어떤 방미가 있고 대통령 권한대행의 어떤 트럼프와의 통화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중국에 대한 50% 추가 관세, 뭐 국가별로 상호 관세 발효, 요 이야기가 나온 어떤 오후 1시 전후로 해가지고 외국인 현선물 매도세가 확대되면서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 낙폭을 좀 키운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현재 이런 상황이고, 그럼 언제까지 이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분명히 계속 갈 수는 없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과거 트럼프 1기 때는 중국을 상대로 25% 관세를 부과하면서 계속 어떤 언론 플레이 같이 노이즈를 발생시켰거든요. 근데 그런 노이즈로 인해서 연준이 개입했지만 계속 시장을 좀 이렇게 흐르는 이런 모습도 나왔습니다. 근데 막상 그것이 지나고 나봤더니 그 상황을 3년간 미국의 교역량은 오히려 증가한 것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할 정도로 좀 허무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리고 나서 집권 트럼프 1기 때 그 집권 2년차 중간선거에서 패배하면서 관세 정쟁이 좀 이제 마무리되는 뭐 이런 것이었는데, 이번에 역시도 트럼프가 사실 불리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1기 때도 사실 이것저것 다 했지만 결국엔 미국과 중국의 교역량이 증가했듯이 이번에 역시도 트럼프가 이렇게 말을 막 하지만 결국엔 트럼프가 더 힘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더 힘들지 않을까? 전 세계의 관세를 때리는 것이 전 세계가 미국의 등을 돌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국제 수익률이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렇게 되면 트럼프가 이제 뭐 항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 좀 재밌는 사진이 좀 있었습니다. 이런 사진입니다. 왜 그러지? 이상하다. 왜 전화 안 오지? 하면서 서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눈치 보는 이런 어떤 사진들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이겠죠. 좀 크게 봤을 때 이게 어떻게 시장이 일단은 좀 마무리가 될까? 근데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트럼프의 어떤 이야기가 입에서 직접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연준에서 어떤 무언가를 행동하는 이런 것도 좋은데, 여기에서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것을 뭐 바닥 잡기는 사실 좀 어렵다라고 봐야겠죠. 일단은 이게 제 생각에는 현재 주식시장은 기업 실적으로 막 돌파하기는 어려운 그런 구간입니다. 이미 1분기 기업 이익은 관세 부과 전에 나온 수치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앞으로의 실적을 중요하게 생각할 텐데 그 앞으로의 실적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어제도 자세하게 좀 했지만 PBR 이야기를 좀 했지만 사실 이런 구간에서는 PBR이 어떤 뭐 하방을 좀 막아주는 역할도 하지만 PBR, PER 같은 어떤 valuation 데이터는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valuation이 그 어떤 무언가가 없을 때, 보이지 않을 때는 이 valuation을 기준으로는 바닥 잡는 것이 좀 조금 논리가 좀 맞지 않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정책에서 돌파구를 찾는 것이 좀 더 합리적으로 보이는데요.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것은 트럼프의 어떤 이야기가 첫 번째일 텐데, 그 다음에 연준은 도대체 그러면은 언제 무언가 스탠스가 바뀔까, 이걸 좀 중요하게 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힌트를 얻는 것들이 과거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에 보면 ISM 제조업 지수가 한 4.7 정도 대 금리 인하 이런 이야기들이 평균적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3월 현재 ISM 제조업 지수는 49 정도입니다.
49 정도인데 이게 지금 4월 달께 5월 1일 날 나오잖아요. 5월 1일 날 4월 달께 나오는데 이게 지금 관세 부과로 인한 어떤 이 심리가 위축되면 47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어떤 시장의 어떤 이야기들이 좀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연준에서 금리 인하 이야기가 좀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가 그 올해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횟수를 한 4회 정도로 예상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미. 그리고 첫 기준금리 인하 시기를 6월 달로 예상을 여태까지 했는데 제 생각엔 FOMC 회의가 그러니까 6월 18일 날도 있지만 5월 7일에도 있습니다. 5월 7일. 그러면 요 시기는 ISM 제조업지수 발표된 이후에 나온 첫 FOMC 회의일 것인데 이때 연준의 어떤 움직임이 있으면 가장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그 전이라도 연준이 국채 현물을 매수한다 뭐 이런 어떤 뉴스가 나온다면 그때는 시장을 조심스럽게 PBR을 떠나서 바닥을 조금 이야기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시나리오 혹은 뭐 소설을 써봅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일찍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매일 바뀌는 어떤 시장이 있는데요. 좀 중요한 내용이 아니면 최대한 좀 중요한 내용 아니면 다루지 않도록 좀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